저희 그 영화 관람하시기 전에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이렇게 무대 인사 진행할 건데요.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영 씨입니다. 시영 씨 입장하겠습니다. 시영입니다. 시영 씨입니다.
네, 감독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화 달짝지근해를 연출한 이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휴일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시는 동안 편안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해진입니다. 아, 예, 아까 저기 그 오늘 저희가 무대 인사 첫날이거든요. 예, 다니면서 <laughs> 왜 웃으세요? 아, 자꾸 앞에서 그러면 제가 말을, 말을 하다가 자꾸 까먹어요. 네, 여튼 무대 인사를 다니는데 어, 보셨던 분 자리에도 이렇게 보신 분들한테도 인사하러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또 되게 잘 봤다고 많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저희 영화 때문에 웃는 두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달짝지근해 일영이 역을 맡은 김희선입니다. 언니 맞죠? 어, 저는 참 혜진도 좋고요. 이렇게 매진도 좋아요. 영화를 정말 오랜만에 해서 이렇게 무대 인사가 낯설고 무섭고 해요. 그런데 한 자리 한 자리 이렇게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재밌으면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또 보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숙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 개- 개봉날인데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저희 영화 보고 나니까 기분이 참 좋아지더라고요. 기분 좋고 재밌게 관람하시고 끝나고 나서 맛있는 저녁도 드세요. 어, 또 주변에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인표입니다. 어, 오늘 광복절입니다. 예, 우리 민족이 잃어버렸던, 잃어버렸던 빛을 다시 찾은 날인데 이런 의미 있는 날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 우리 영화 굉장히 사랑이 가득 넘치는 영화입니다. 보시고요. 여러분들 삶에도 사랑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말에 또 만나요.
네.
네, 그 보시기 전에 저희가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과자 연구원으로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개발한 과자가 있는데 자꾸 자꾸 웃어. 그, 그게 이제 두부새끼라는 건데 이게 진짜 시중에 나왔어요. 예, 요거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저 저희가 그 사인한 그 포스터를 드리려고 하는데 아, 아쉽게도 다는 못 드리고, 그리고 또 진선규 씨가 오늘 촬영 때문에 참석 못해서 그분 사인만 없고요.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요거를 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게요. 예. 아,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어, 같이 나오셨나요? 아니, 결혼, 결혼 기념일이라고 그래놓고 혼자 찍으시면 어떡해요? 뭐 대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올라갔다 와보니까 전반적인 얘기가 잘생겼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튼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때문에 또 행복한 시간 되시고 그 이후로도 많이 행복하십시오. 예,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